나는 어, 지금 보물이 찾으러 왔거든? 여기 아마 보물이 있을 거야. 밤이니까 어, 몬스터를 잡기 위해 칼로 그 몬스터를 잡아야 되거든. 그러니까 제작대로 슉슉 하고 만들어버리자. 뚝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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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딱. 따단! 돌검을 완성했다.
가야 된대.
자, 그럼 이제 아까부터 거슬렸던 이 괴물부터 잡아봐야겠다. 어, 슉 어, 하려고 멋있게 잡아보려고 했는데, 하하, 도망가! 무섭단 말이야! 쌩. 어, 잠깐만, 저거 안 움직이는데?
통과했나 보다.
잠깐만, 괴물 맞아? 잠깐만, 이거 설마 마네킹이야? 응. 에이, 진짜. 스티브는 마네킹을 갖다 버렸다. 이, 난 보물 찾으러 갈 거란 말이야. 이 다리를 건너면 되겠나? 후후후. 잠깐만! 얘는 저번 화에서 나를 엄청나게 괴롭혔던 그 스켈레톤이잖아. 저번에는 아닌가? 아무튼 괴롭혔었던 걔잖아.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진짜 여기는 외나무다리인데. 이, 어, 헛, 쉬어! 뭐야, 안 맞았어? 미끌, 동덩. 어, 뭐야, 칼이 빠졌어. 어떡해. 슝슝슝슝. 뭐야, 칼이 떠내려갔어. 어떡하지? 나 이제 무기도 없는데. 뭐야, 왜 공격 안 해? 설마 이것도 마네킹이야? 에휴, 마네킹 그냥 저쪽에 놔둬야겠다. 에휴, 진짜 힘들다. 마네킹은 저쪽에 놔둬야겠다. 에휴, 이제 저 집을 좀 탐색해볼까? 자, 이제 한번, 어, 뭐야. 자, 이제 한번 가볼까나?
그거는 블럭이라고 가지고 안 될걸?
어, 뭐야.
왠지 저런 거
방금 뭔가 엄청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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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뭐야. 이제 진짜 어둑어둑해졌는데? 이제 밤이야, 거의. 자, 어쩔 수 없지. 그래도 가야지. 우, 무서워. 일단 가자. 우, 무서워. 어, 그러면 내일 밤에 만들자.
안 될걸?
아니, 내일 밤이 아니고 내일 아침에 만들어야겠다. 저기 위에 침대가 있군.
애들이 그럼
자, 어, 그래도 보물은 한번 살펴보고 가자.
어, 진짜 이번엔 더 어두워진 것 같은데? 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보물이 나오겠지? 오, 얼른 가자.
그 블럭으로 나오면 조금 이상한.
자, 이제 저기 내 코앞이 보물이야. 빨리 가자. 크크크. 자, 이제 이 보물을 한번 빼고. 삐. 어, 침대에 떨어졌어. 어, 뭐야. 어, 안 되겠다. 내일 지문 인식기를 하나 만들고 그때 다시 함정을 작동 안 하게 한번 수리를 해놔야겠어. 우선 오늘은 좀 자고. 어, 음, 음, 졸려. 어, 으, 아침이 됐네. 자, 오늘은 지문 인식기를 하나 만들어야지. 음, 지문 인식기를 보물이 이 위에였지? 내가 전기를 좀 다루는 기술이 있어서 똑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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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 짜잔! 지문 인식기. 후후후. 우선 주인의 지문을 등록해야지. 안녕하십니까? 지문을 인식하겠습니다. 그래, 한번 대볼게. 띡. 주인님 환영합니다. 봉. 크크. 이제 보물을 가져가주도록 하지. 오, 이게 그 말로만 듣던 보물? 인데 이게 왜 안, 안에 이거밖에 없어? 이 실망이야. 그래도 뭐 엄청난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뭐 잠깐 상자로 쓰도록 하지. 예, 함정도 있으니까. 가자. 에휴, 그래도 좀 실망인데.
다이아몬드 있다.
뭔 소리야. 아무튼 가자.
야, 뒤로.
후후후. 이제 나는 엄청난 사람이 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나는 이 정도로도 만족. 아유, 진짜 아프잖아. 음, 나는 이제 좀 할 게 있어서 좀 나가봐야겠는데. 아, 그리고 설명은 안 했는데 이 양은 내가 키우기로 한 양이야. 뭐 나중엔 잡아먹겠지만. 가자. 후, 후.
어? 얘는 아까 전에 이렇게 돼 있지 않았나? 근데 왜 지금은 이렇게 돼 있지? 설마 얘 진짜 스켈레톤 아니야? 야, 너 나랑 한, 한 패로 친구하자.
내 함정 달아. 내 함정을 다 해줘.
어떡하지? 어, 어쩔 수 없지. 이, 이 인간이 나를 공격하기 전에 얼른 친구를 하겠다고 해야겠어. 어, 아, 나랑 친구하자. 그래. 그러면 너는 내 집에 보초를 서줘. 다른 사람들이 들어올까봐 나 불안하단 말이야. 어, 알았어. 그럼 나 저쪽에 가 있을게. 봉. 흥, 그럼 진짜 가 있나 볼까? 후, 진짜 와있던데. 쟤는 순간이동술을 배웠나 본데? 그러면 나는 하던 거 하러 가야겠군.
근데 어떡하지?
그 시간 스켈레톤들은 다음 시간에 계속.